안녕하세요. 먼셀 대표 배셀비입니다. 여기는 사당동에 있는 그 빌라인데요. 엄청나게 오래됐는데 뭐 전혀 그렇게 안 보이게끔 저희가 기가 막히게 만들었습니다. 또 저희가 또 오늘은 여기 직접 만드신 팀장님을 모셨는데요. 제 이원석 차장님을 한번 모시도록 하겠습니다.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.
안녕하십니까. 이 현장을 담당하게 된 이원석 팀장이라고 합니다.
그래서 오늘은 제가 그 질문자의 입장으로 궁금한 걸 한번 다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가 한 30평 정도 약간 돼 보이는데 이 천장이 다른 빌라보다 좀 높은 것 같아요.
네. 원래 한 천장은 좀 낮았는데 거실하고 주방 쪽은 천장을 다 내리고 다시 재작업한 현장입니다.
아, 그러면은 원래는 저 시스템 에어컨 밑에 정도였는데 한 번에 다 올리신 거죠.
네. 네, 맞습니다.
그래서 뭐 여기 고객님이 뭐 키가 크시다고 들었는데 낮았으면 아주 답답했을 것 같습니다.
네. 남편분도 키가 좀 많이 크시고 여성분도 저랑 비슷한 정도예요.
네. 어이구, 엄청 크시네요. 좀 낮았으면 큰일 날 뻔했습니다.
네.
우선 천장과 그 벽은 같은 디아망 벽지를 사용하신 것 같고, 약간 그 아이보리보다는 전체적으로 살짝 무채색 쪽으로 간 것 같기도 한데 맞나요?
예, 맞습니다. 네, 맞습니다.
그 회색 톤의 그 바닥지, 이거 구정에서 나온 그 600각인데 색깔이 어떤 거예요?
요거는 마뷸러스의 그레이지라는 마루이고, 이게 사실 그렇게 많이 이렇게 선호하는 마루는 네, 그래서 여기 고객님이 처음에 조금 부담스러워 하셨어요.
자주 사용하는 건 아니다.
샘플만 보면 사실 좀 진해 보이긴 하거든요. 근데 이게 전체적으로 깔게 되면 생각보다 어둡진 않습니다.
역시 전문가의 말을 들어야 된다.
네.
저희는 이런 거 많이 해봤으니까 약간 한 장만 보고 판단하지 않는 거잖아요.
네. 네, 맞습니다.
네, 그럼 여기 그렇고 융스위치가 이거 아주 좀 특이한 색깔인데 자주 쓰는 건 아니잖아요.
네. 네, 맞습니다. 보통 이제 융 스위치를 쓰시게 되면 무광 화이트, 매트 화이트 정도만 쓰시는데, 여기는 antique breeze라고 해서 좀 특별한, 그러니까 약간 포인트가 될 수 있는 스위치로 작업을 해봤습니다.
약간 그 헤어라인 스텐 느낌에 살짝 그 브론즈 느낌이 좀 나는 것 같아요.
네. 네, 앤티크하고, 네, 맞습니다.
좀 비쌀 것 같긴 한데. 근데 나중에 얘기했다면서요?
네, 이거 도배하시는데 고객님이 갑자기 금액적으로 좀 부담이 되니까 안 하시다가 포기 못 하시겠다.
네.
그래서 저희가 도배 전에 급하게 작업해서 마무리했던 현장입니다.
직접 만드신 거죠?
네.
그 박스를 다 새로 짜야 되는데 그 정도 전문성은 있어야 뭐 할 수 있다는 그런 말씀을 드리고, 뭐 이런 거 다 새로 바꾼 것 같고요.
아, 네, 맞습니다. 네네. 네.
그 저쪽은 저 반매립 TV 박스인가요?
네, 맞습니다.
그럼 뭐 TV 사이즈에 맞춰서 당연히 하셨을 거고, 이쪽은 뭐 장에 좀 특이한 게 있다고 들었는데 뭐 숨어 있는 게 있나요?
네네. 네. 원래 여기는 베란다 공간이었고 우수관 하나가 있었어요. 그래서 우수관 깊이가 워낙 작다 보니까 기존에 있는 단열벽을 철거하고, 그래서 단열을 또 안 할 수는 없으니까, 그래서 예전에 단열은 스티로폼으로 돼 있지만 지금 아이소피크라는 자재로 압축을 해서 쓸 수 있기 때문에 그 공간을 활용해서 깊이를 좀 넓혀봤고,
없죠. 단열을 조금 더 얇게 좋은 걸로 썼다는 거잖아요.
네네네.
네.
그리고 안쪽에는 수도 배관까지 해서 이쪽에 커피를 내려 드신대요. 직접 캡슐 커피가 아닌 직접 내려 드신 커피를 쓰려면 저희 가서 또 물을 퍼와야 되고 그러니까 수도까지 뽑아서 정수기 설치까지 할 수 있게 만들어 드렸습니다.
아, 아, 그런 디테일이 또 숨어있는 그런 장으로 알고 있고, 위에도 이렇게 push and pull로 좀 넉넉한 수납 공간을 만들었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.
네.
그리고 걸레받이가 튀어나오지 않고 안쪽으로 들어가 있어요. 이게 뭐 어떻게 시공하신 건가요?
아, 네. 아, 여기 고객님은 처음에 저희랑 상담하실 때, 아, 자기는 거실하고 주방 쪽은 몰딩과 걸레받이가 안 튀어나왔으면 좋겠다.
아, 그 제 생각하고 똑같네요.
네, 그래서 천장 쪽과 걸레받이 쪽을 영림 거를 통해서 히든으로 좀 작업을 해봤습니다. 그래서 전혀 튀어나오지 않고 슬림하게 좀 작업이 된 현장입니다.
그치, 몰딩 튀어나왔으면 전 너무 싫더라고요. 그래서 요즘에는 최대한 거실은 좀 무몰딩을 하고 있는 저희의 추세죠.
네. 네네.
네, 이번에는 주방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
네.
이거 원래 있었나요, 아일랜드 장이?
아, 없었습니다.
만드는데 좀 뭐 어려움은 없었나요?
좀 여기는 힘든 현장이었습니다. 빌라다 보니까 기존 주방이 확 이렇게 좀 넓은 편도 아니었고 공간 확보가 안 돼 있다 보니까 저희가 원래 여기 현장은 기역자 주방이었어요. 그래서 네.
이렇게 기역자였던 거죠?
그리고 저 안쪽은 세탁실이었습니다. 그래서 기역자 주방에 냉장고 하나 놓으면 냉장고가 또 예전 냉장고들은 다 뚱뚱한 냉장고잖아요.
뚱뚱하죠?
그래서 깊이가 이만큼 튀어나오고 쿡탑이 냉장고에 가려져 있고 싱크볼이 중앙에 있는.
그럼 여기 얼마 쓸 공간도 없었겠네요. 하도 튀어나와 있으니까.
네. 그래서 엄청 답답해 보이셔갖고 여기를 고객님이 가장 신경을 좀 많이 쓰셨습니다.
네. 좀 그런 느낌이 좀 많이 듭니다. 이 아일랜드도 넓이가 넓다 보니까 한쪽만 장으로 하면은 쓰기가 불편하잖아요.
네.
그래서 이쪽에도 문을 좀 만든 것 같고, 이쪽에서도 그 수납 공간을 반반 쓸 수 있게.
네네. 네. 네.
그리고 여긴 인덕션 들어올 것 같고, 그럼 또 그 선도 기가 막히게 빼셨겠네요.
네. <laughs>
그리고 이쪽에 싱크대가 여기도 있고 저 안쪽에도 있어요.
네.
이 문 폭 같은 건 뭐 정하신 기준이 있나요?
정확하게는 저 안쪽에 식세기를 쓰시고,
아, 식기세척기가 안에 들어가고.
네, 여기는 주방 동선을 어떻게 작업했냐면 고객님이 또 냉장고를 원래 지금 이 주방 사이즈에는 3도어짜리를 쓰기는 사실 힘든 공간이에요. 근데 고객님은 무조건 3도어를 쓰셔야 된다.
그게 이쁘죠.
네, 그러면 싱크볼의 공간 확보가 안 되고 얘는 내력벽이라 철거가 안 됐습니다. 그래서 저희가 생각해낸 건 여기는 그럼 야채 씻는 간단한 개수대 정도로 생각하시고 여기가 가열대다 보니까 설거지는 안쪽으로 넣고 싶어 하셨어요.
설거지 한 데랑은 조금 거리가 있어도 되니까
네. 근데 이제 설거지 하려면 식세기가 안에 들어가야 돼요.
같이 있어야죠.
네. 여기다 넣을 순 없으니 식세기를 넣어야 되는데 이 공간이 둘 다 내력벽이다 보니까 공간이 확보가 안 되는 겁니다.
그건 말도 안 되는 거. 털 수가 없겠네.
그래서 결국엔 어쩔 수 없이 뒷벽을 철거함으로써 주방 공간을 확보했고 가장 이제 폭이 좁게 쓸 수 있는 아티잔이라는 싱크 볼을 이용해서 양쪽 다 깊이를 600으로 맞춰놓고 식세기가 들어갈 수 있는 610을 확보했습니다.
이게 610이 나온 거예요.
네.
보통 식세기 막 597 뭐 이렇게 뭐 들어갈 수는 있겠네요.
네. 네, 네.
아, 그러면은 저 안에 식세기, 저 안에 설거지 안에 싱크볼, 그리고 또 수납을 기가 막히게 또 다 짜주시네.
네. 아, 맞습니다.
아주 넉넉할 것 같아요.
네, 안쪽을 보시면 주방에서는 수납할 공간이 더 이상 없기 때문에 가전제품을 넣을 수 있는 키 큰 장을 저 안쪽으로 넣어놓고, 그리고 여기에는 또 컵을 또 많이 커피를 좋아하시다 보니까 커피 컵을 씻을 수 있는.
네네네. 그 카페에서 쓰는 그 린서라고 그러잖아요.
맞습니다.
옛날에 제가 카페를 또 해봤기 때문에 <laughs> 잘 알고 있습니다.
네. 네. 그래서 좀 여기는 신경을 많이 썼던 현장입니다.
아, 네. 그 주방 미팅, 가구 미팅을 엄청나게 많이 했다고 했는데 짜증이 나셨나요?
네, 맞습니다. 아니요. <laughs> 짜증이 나진 않고 재밌는 현장이었는데, 네.
아, 기분 좋게 할 수 있었던.
그리고 배수 급수를 워낙 이동을 많이 하다 보니까 이런 거는 좀 중요하고 예민한 부분이라 그래서 좀 신경을 많이 썼던 현장입니다.
뭐 여기 있던 게 절로 가고 뭐 일로도 가고 그랬던 거잖아요.
네네네.
원래 이쯤에 있었으니까 얘가 여기 있겠죠. 알겠습니다. 그럼 다음은 현관으로 한번 가볼까요?
네, 알겠습니다.